오늘 아침 일찍 6시 전인데도 엄청나게 덥더군요. 아픈 손가락이 돼버린 애플수박 정리를 하러 왔어요. 아침 해가 좋으니까 살짝 열어뒀습니다. 심어둔 건 없지만 일단 상추라도 빛을 받으라고 열어뒀어요. 빈 공간에 다른 작물들은요, 비가 오기 전에 다 하려고 해요. 중부지방은 25일 이후에 장마라고 하니까 그 전에 하려고 합니다. 상추가 배추처럼 컸는데요. 이게 배추였으면 좋겠네요. 홧김에 다 뽑아버리긴 했는데 가슴이 뻥 뚫린 것처럼 뭔가 허전합니다. 첫사랑과 헤어진 느낌이에요. <laughs> 애플수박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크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훌쩍 커버렸습니다. 날이 더워지다 보니까 밭일하는 시간도 짧아지고 일주일 넘게 아프기도 했고 그렇다 보니까 밭일하는 순서가 밀리게 돼서 애플수박 정리를 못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 새벽 일찍 오게 됐습니다. 애플수박이 원래는 수꽃이 없고 암꽃이 되게 많았었는데요. 그 암꽃이 수정이 됐던 것도 다 떨어지고 이제는 수꽃만 이렇게 많이 있네요. 처음에는 수꽃이 없어서 수꽃을 구하러 다녔었는데요. 그렇게 애써서 힘들게 수정을 시켰던 많은 수박들이 다 떨어지고 <laughs> 이제는 이렇게 수꽃만 많이 폈네요. 오늘 새벽에 인공수정이라도 해볼까 해서 왔는데 벌들이 이렇게 찾아왔어요. 근데 속상하게도 암꽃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밭에 벌이 잘 안 보여서요. 수정하는 방법을 배워갖고 손 벌벌 떨면서 수정을 시켰던 그 많은 수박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암꽃이 열리고 수정을 다 한다고 해도 그게 다 수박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 이발을 시켜줬더니 좀 깔끔해 보이기도 해요. 지지대를 너무 작게 낮게 만든 것 같습니다. 뭔가 지지대를 새로 높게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수박이 달린 게 하나 있는데요. 꽃이 일찍 말라진 것 같은데 이게 수박이 죽을지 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수박이 달린 꽃이 하나 있는데요. 그 꽃이 조금 싱싱해 보이기는 하는데 그게 열매가 튼튼하게 자랄지는 모르겠습니다. 벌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암꽃은 없어요. <laughs> 제가 수박을 너무 늦게 심은 것 같습니다. 애플수박을 늦게 심은 이유는요. 모종을 처음 사서 심을 때 큰 밭에 호박 3개, 애플수박 3개를 심었었어요. 주는 대로 받아와서 심었는데 키우면서 보니까 절대로 수박이 아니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이거는 수박이 아니라 호박이더라고요. 뒤늦게 알았습니다. 처음이다 보니까 모종을 몰라서 그냥 속았죠 뭐. 그래서 나중에 아주 늦게 따로 애플수박 모종을 사다가 여기 작은 밭에 심게 되다 보니까 늦게 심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들 지금 다 애플수박이 열리고 큰데 저는 이제야 줄기가 자라고 있어요. 그래도 열심히 키웠는데 손이 탔어요. 잘 자라고 있는 애플수박을 누가 건드렸어요. 그거를 꼬우고 꼬아놔서 제가 안 오는 사이에 애플수박이 꽈배기가 돼버렸어요. 수정을 시켜놨던 애플수박들이 다 떨어지고 그거를 푸는 과정에서 꽃들이 다 떨어지고 줄기가 손상이 되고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를 뒤늦게 하게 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애플수박 모양들이, 줄기 모양들이 조금 이상하네요. 중간에 심어져 있는 참외는요, 모종 가게에서 다 죽어가는 참외를 서비스를 줬어요. 그냥 심어보라고요. 근데 큰 밭 참외보다 더 잘 자라고 있어서 참 난감합니다. 제가 왜 중간에다가 심었을까요? <laughs> 여기 자리가 땅도 좋고 물도 잘 빠져서 공간 활용을 잘하면 여러 가지 많은 채소를 심을 수는 있는 자리인데요. 저 바깥쪽으로는 지반이 약해서 주인분이 잡초 매트를 깔아두셨어요. 그래서 그쪽으로는 활용이 안 되고 채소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은 요 두둑, 멀칭을 한 이 공간뿐이 없어요. 다른 곳에 채소를 심을 수는 있지만 그러려면 제가 흙을 사서 땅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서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두둑 요 공간만 이용을 해서 12월까지 계약 기간까지 먹을 수 있는 잎채소 종류와 허브 종류를 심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콩도 한번 심어볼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수박은 밭 주인분이 키우시는 애플 수박인데요. 저도 늦었지만 처음부터 키웠다면 제 수박도 이만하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수박이 너무 귀엽고 이쁘죠? 올해 저 애플수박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곧 장마라고 하는데 수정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희 신랑이 찍어준 영상이라서 저희 신랑 손이 나옵니다. <laughs> 장마 기간에는 수정이 할 수 없어서 호박이랑 이런 것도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수박 될까요? 제 바로 앞집 수박인데요. 여기는 암꽃이 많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암꽃이 부러울 줄 몰랐어요. 저도 암꽃만 한가득이었는데 암꽃이 이렇게 부러울 줄 몰랐습니다. 요거 하나 이렇게 이쁘게 생겼는데요. 수박이 부럽더라고요. 여기가 관리를 되게 잘하던 집이었는데 요즘 잘 안 오시더라고요. 새벽 일찍 와서 풀도 뽑고요. 수박 정리도 하고 밭 정리도 하고 장마 대비 준비도 하고 했습니다. 빨리 새로운 작물들 사다가 심어서 또 예쁘게 푸릇푸릇하게 키워야겠네요.